아침 일찍 어디로 가시나요?
운동을 꾸준히 못해도 그래도 가서 숨쉬기라도 좀 하려고 피트니스 센터 가고 있습니다. 네, 뭐 보시다시피 몸이 좋지는 않습니다. 네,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네, 6시 27분이면 자, 이제 몇 시에 끝나는지 한번 보시죠.
예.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15년째 KB손해보험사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홍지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영업하신 지 15년 차라고 하셨는데 보험업계에 처음 들어온 계기가 있나요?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저희 선배들이 그때 당시에 회사에 취직했을 때 월급이 뭐 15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이 급여가 그렇게 나를 만족시켜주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겠냐고 제가 선배들한테 물어봤었어요. 근데 3D 영업이라 그래서 우리가 왜 자동차, 제약, 보험 이렇게 세 가지를 꼽잖아요. 그 중에 제일 힘든 영업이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다 보험 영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힘든 영업을 한번 해보고 이 길이 내 길이 아니면 빨리 포기를 하자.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싶었고 시작하게 되었죠.
홍금보험이라는 회사는 어떤 뜻인가요?
제가 웃음소리가 좀 호탕하거든요. <laughs> 이렇게 좀 웃는 게 있어요. 친구들 만나면 그 모습이 홍금보랑 어울린다 그래서 야, 홍금보험 어때? 하면서 제 친한 친구가 지어준 회사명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제 시대의 감성, 제가 좋아했던 홍콩 배우 이름을 따서
현재 회사 규모가 어떻게 되나요?
저를 포함해서 이제 5명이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저 한 명을 4명이서 서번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SNS 활동도 좀 많이 하시던데 영업에 도움이 되나요?
네. 직접적인 영업의 도움은 기대하고 하는 건 아니고요. 요즘 시대가 제가 15년 전에 영업했을 때는 발로 뛰어다니는 시대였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SNS가 발달되고 퍼스널 브랜딩이 이 시장을 앞서 나간다라고 생각을 해서 직접적으로 도움은 되지 않지만 제가 이 사업을 향후 20년, 30년 한다라는 가정하에 반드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투자하는 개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재밌는 밈이라든가 이런 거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서 네, 사람들이 좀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
보통 출근을 하시면은 처음에 뭘 하세요?
우선은 저희 직원들하고 회의를 하고요. 이제 전날에 회의했던 거를 복귀하면서
그럼 매일매일 회의하시는 거예요?
네. 보험회사는 조회하고 석회라는 게 있어요. 요즘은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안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중요한 루틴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외부에 나갔다가도 반드시 귀소를 해서 석회를 하고 네, 퇴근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를 차리신 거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제가 2011년도 3월에 설계사로 들어왔다가 매출이 높아지면서 2017년도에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이제 대리점 체제로 전환을 한 거예요.
정말 15년 동안 딱 영업을 하신 거예요?
네, 저는 여기 LIG 손해보험에 입사해서 한 번도 회사를 바꾸지 않고 쭉 15년간 이 회사에서만 근무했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 사무실입니다. 들어오시죠. 이거는 그냥 부끄러운데 회사에서 붙여줘가지고. 네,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이거 한번 보시면은 이게 이제 저희 일정이에요.
예.
다들 스케줄 관리를 하시겠지만 영업사원들은 일정이 되게 타이트합니다.
네.
1년 한 해 동안 내가 활동을 많이 했냐 안 했냐를 복기를 많이 해요. 이걸 보고 7월 23일이면 작년 7월 23일 날 내가 했던 일들과 오늘 해야 할 일의 이 개수가 내가 좀 줄어들었다 이러면 제가 일을 많이 안 한 겁니다. 그래서 항상 기록할 수 있는, 네, 영업사원의 루틴 중에 기록의 루틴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들어오세요. 근데 얘도 4만 조회수가 넘었어요. 근데 이게 다 사실은 다 어떻게 보면 이 팀장 아이디어.
우리가 저기 들어가 있는 거죠, 직원들이.
뭐 다 있어도 되고.
아까 릴스 회의 하실 때 보험 내용이 있으면 심의를 거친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항상 그렇게 심의를 거치고 <clears throat> 올리시는 건가요?
반드시 준법감시인의 심의피를 받아야 돼요. 허가한 영상만 송출할 수 있습니다. 보험 관련되어 있는 내용. 제가 이야기하는 게 기업의 이미지에 훼손될 수도 있다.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제가 하는 행동들이 KB손해보험에 이제 안 좋은 영향을 주면 저는 이제 이게 저희가 이제 고객님들이 보험 가입한 건수들인데, 어떤 고객님들이 몇 년도에 어떤 보험을 들었고, 이때는 과거에 빠져있던 담보들이 뭐가 있었고 지금 늘어난 담보들이 뭐가 있었고, 그러면 이분들한테 이거를 어떻게 잘 전달을 해야 되나, 항상 이것만 보는 게 저희의 일이거든요.
네. 음.
보험일이 단순히 영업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굉장히 많은 업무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고객 한 명의 인생이 걸려있는 거기 때문에 결과만이 사람들한테 비춰질 테지만 그 결과값이 나오기 전에 무수히 많은 그 과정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
저희가 다 모든 걸 이렇게 다 기록을 하고 이제 이런 거를 기록을 해야 고객님들을 저희가 추적 관찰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저한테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이 보통 어떤 질병이 발병이 되면 이 질병으로 치료가 어느 정도 소요가 되고, 중대질환에 걸리면 중대질환 치료비가 얼마가 나오고 진단비가 얼마가 지급이 돼서 얼마 동안 이걸로 인한 생활이 가능한지까지 저희가 다 사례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음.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은 데이터이기 때문에 경험 있는 대리점의 관리를 받으시면 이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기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엔 내가 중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게 포인트예요. 고객님들도 마찬가지로 보험을 들고 본인들이 어떤 케어를 받고 어떤 관리를 받느냐에 따라서 이 보험이 유지가 되고 또 중간에 해약이 될 수도 있거든요. 보험은 가입부터가 시작이기 때문에 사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제가 아까 2700분 정도 고객을 모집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적어도 그분들한테 1년에 제가 그분들의 안부라든가 병력이라든가 이런 거를 추적 관찰을 해서 관리를 해드리는 게 저희가 주된 업무예요. 이제 10시부터는 또 저희 이제 본업인 보험 상품 관련돼서 이걸 어떻게 판매하고 또 방향성에 대해서 어떻게 나가야 될지 이제 그거 회의를 합니다.
네네.
네.
대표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대표님은 굉장히 열린 마인드를 가지신 분이세요. 그래서 그것이 긍정이든 부정이든.
대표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음, 좋으신 분입니다.
이제 뭐 하시는 건가요?
이제 릴스 촬영하러 하려고요. 예.
아, 릴스는 여기서 촬영하시나요?
아, 주차장에서 촬영할 거예요.
아,
자, 여러분, 차량 도난도 보험 처리가 가능합니다. 어떻게 보험 처리를 받으시는지 궁금하면
그 최우선으로 해야 할 오후 근무는 어떤 게 있을까요?
보통은 이제 미팅 일정 이제 오전에 준비하고 오후에 보통은 상담을 나가거든요.
아, 네.
그래서 조금 이따 저랑 또 가실 거예요.
미팅.
네, 미팅도 있고 제가 이제 머리를 좀 단정하게 자르는 걸 좋아해서 오늘은 여기 바버샵 원장님이 제 고객님이시거든요.
네.
그분 이제 보험금 청구할 건이라든가 제가 이틀 전에 자동차 보험을 갱신해 드렸어요. 그래서 보험도 증권도 전달해 드리러 가고, 겸사겸사 머리도 한 번 더 다듬고, 네.
네네. 아, 겸사겸사 머리도 하시고. 아, 머리 지금도 충분히 깔끔하신데. <laughs>
뭐 금액을 한번 들어봐야죠. 왜냐면은 개인 합의가 그냥 보험 처리해드릴게요, 접수번호 보내드릴게요 하고 보험사에서 저를 힘들게 한 적이 많았어요. 고객보다.
어떻게 힘들게 했나요?
그러니까 보험사가 피해자들이 요구하는 걸 있는 그대로 손해사정을 제대로 하지 않고 업무 처리를 하려고 할 때가 있어요. 저는 뚜껑이 열리는 거죠.
아,
제 고객이 그 돈을 다 물어줘야 되는데 정확하게 손해사정이나 어떤 근거 없이 이걸 처리해버리면 거기에 대한 피해를 저희 고객이 다 떠안잖아요. 그리고 정상적으로 병에 걸렸는데 보험금이 지급이 돼야 되는데 이걸 뭐 의료 자문을 받아야 된다, 뭐 어떤 조사를 더 해봐야 된다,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물론 보험사에서 워낙에 보험 사기가 많고 case by case 건들이 많아서 색안경을 끼고 보는 걸 수도 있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땐 정말 선량하게 보험 가입하셨던 분들이 이런 보험사의 어떤 색안경을 끼고 보험을 가입한 고객들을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게끔 하는 행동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그때 제가 이걸 하면서 중간에서 많이 나서서 고객님 편에서 많이 제가 대응을 해드렸거든요. 제가 취급자이기도 하고 이미 저를 이용할 수 있는 비용을 고객님들은 다 결제를 하신 거예요. 보험을 가입하면서 거기에 대한 수수료가 당신이 나를 관리해줘야 되는 비용을 내가 미리 지불을 했어요예요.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러면 그 돈에 대한 값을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이런 것들에 대한 책임감을 다들 사람마다 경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얼마만큼 갖느냐가 이 일을 롱런할 수 있냐 없냐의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책임을 안 갖고 돈만 바라보는 설계사를 대부분 인식이 안 좋은 그런 설계사로 인식하는 거네요.
좀 아쉬운 얘기인데 저희 업계가 기본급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짝 1년은 잘할 수 있지만 2년차에 계약이 없으면 이미 내가 1년 동안 이 돈을 벌었기 때문에 또 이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하고 소비 패턴이나 이런 게 고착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소득이 발생하지 않았는데 기존의 소비 패턴은 이제 과소비 위주로 갔고, 그거를 이제 자꾸 메꾸려고 하다 보니까 무리하게 고객들한테 계약을 좀 찍어 누르게 되고 어떻게든 하나 이렇게 엮어서 이걸 채워야 월급이 나오니까, 그러다 보니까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게 사실은 안타까운 이 현실적인 거예요.
음. 아, 되게 현실적인, 아.
예. 그래서 제가 저희 직원들 네 분한테 저는 제가 영업을 해서 제가 저희 직원들 급여 드리려고 열심히 영업한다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해요.
음.
근데 그게 사실 현실이거든요. 고객한테 저는 이거를 정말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인력을 쓰는 만큼 고객님들이 편해지고 서비스를 좀 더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영업사원분들은 반드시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오는 길에 고객님들 뭐 자동차 등록해주세요, 뭐 사고 났는데 뭐 택시기사가 개인 합의하자고 하는데 보험 처리하는 게 나을까요? 개인 합의하는 게 나을까요? 뭐 이런저런 문의가, 만약에 제가 미팅하고 있을 때 백업이 안 되고 이분들은 정말 1년에 한 번 저한테 연락을 했는데 그게 정말 자동차 사고 급한 건이면 그 1년에 한 번에 제가 다른 업무 보느라고 연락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야, 내가 씨 1년에 한 번 정말 사고 났을 때 연락을 했는데 연락을 안 받네? 대부분 이런 백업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사소한 것들 되게 중요하니까 저는 이런 거를 조금이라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제가 그냥 비용을 들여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과거에 영업하면서 가장 많이 벌어본 금액과 혹시 노력이 있을까요?
이제 제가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성실신고 대상자라,
성실 그거는 뭔가요? 그 KB에서 하는 건가요?
아, 그게 아니고요. 일정 소득 이상 넘어가시는 분들한테 규칙이 있습니다. 그 기준대로 신고를 해야 된다.
아. 아.
네, 거기까지만 말씀드리는 게 좋죠.
<laughs>
2년째 성실신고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와, 2년째요?
네네.
와.
24년 1월부터 24년 12월까지 장기보험으로 한 579건 정도를 했거든요. 한 달에 한 48건 정도 계약을 한 거니까 평균적으로 이쪽 업계에 계신 분들이 월에 장기보험 계약을 48건씩 한다라고 하면은 요행으로는 할 수 없어요. 포스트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포스트를 거점으로 꾸준하게 활동을 해야지만 나올 수 있는 수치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15년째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노하우가 있나요? 15년 동안 꾸준하게 한.
내가 되게 절실하고 내가 절박하고 내가 지켜야 할 게 있으면 하게 됩니다, 사람은. 그래서 제가 피디님한테 여담으로 말씀 하나 드리면, 추어탕 좋아하세요? 추어탕?
너무 좋아하죠.
남원에서 여기 저희 사무실 앞에 뱅뱅사거리에 추어탕집이 하나 있어요. 저 추어탕집까지 미꾸라지를 배송을 하려면 미꾸라지가 살아서 와야 돼요.
네.
거리가 있잖아요. 미꾸라지 어항 안에 메기 두 마리를 넣어놔요. 그러면 미꾸라지가 메기한테 안 잡아먹히려고 그 배송 오는 동안 계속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아.
싱싱한 미꾸라지가 죽지 않고 서울까지 배송을 확률이 높겠죠.
네.
그 메기 두 마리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 그 메기가 여기 있는 제 직원분들, 저를 바라보고 신뢰하고 있는 제 고객분들, 인생을 살면서 피디님도 그런 메기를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
어.
열심히 해야 될 수밖에 없는 동기부여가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하게 돼 있다고 봅니다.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고 출근하고 내가 포스트로 거점 만들어 놓은데 꾸준하게 돌고, 정말 요행이나 그런 기교를 부리는 순간 저희는 집에 갑니다.
음.
예, 망합니다, 망해.
<laughs> 힘들었던 시절이 있을까요?
보통 영업 처음 시작하게 되면은 지인들 통해서 보험 영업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제가 상처가 되는 경우가 저하고 가까운 사람들. 제가 영업 초기에 너가 뭔가 전문가고 너가 정말 뭐 보험을 잘해서 내가 너한테 보험을 들어주는 게 아니야.
음.
정신 차려.
음.
그냥 너 도와주려고 내가 한 거야. 저는 이게 정말 가깝다라고 생각했던 친구들한테 이런 피드백을 제가 몇 번 받았거든요.
음.
어릴 때였죠. 제가 27에 처음에 이 회사 들어와서 일을 했으니까 너무 어릴 때여서 저는 그런 게 상처가 너무 많이 됐어요. 나중 되면은 그 친구들이 다 연락 와서 사고 나고 도와달라, 뭐 처리해달라, 야 내가 그때는 너한테 미안했다. 한 5년 6년이 지나니까 그 시절을 머쓱해 하더라고요.
다시 연락이 왔나요?
예, 그러니까 이 업이 장점이 뭐냐면 처음에 좀 뭐 속된 말로 좀 무시당하고, 야, 씨, 너 무슨 앵벌이야? 뭐 자꾸만 도와달래, 어?
음.
야, 내가 너한테 도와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난 너한테 보장을 전달하고 너가 제대로 보험이 들어져 있는지 이 금융상품을 판매하러 온 거지 내가 너한테 앵벌이를 하러 온 게 아니야. 근데 항상 가입하는 사람들은 생각을 다르게 하고 있어요. 너 이거에서 너 수당 받아가잖아.
음.
뭔가 내가 너 도와주는 거잖아. 이거를 좀 더 고급스럽게 표현하거나 좀 더 저렴하게 표현한 거에 차이는 있을지언정 그게 저는 되게 초반에 힘들었어요.
음. 음.
왜 이렇게 얼굴이 바짝 긴장이 되시는 거예요? 왜? 아, 왜 그래? 그때 와이프 사고 나고 이거 보험사에서 대체 진짜 안 해준다고 얘기했잖아. 바로 그 다음에 가라 조현 씨한테 한 거잖아.
아, 맞아요. 교통사고가 났는데 사후 처리가 안 돼서 저한테 하소연하면서 이제 이 보험 얘기가
어, 어. 이게 무슨 보험회사냐고. 아, 이거 브랜드 얘기해도 돼? 아,
이제 인터넷으로 집 근처 바버샵 검색하다가 찾아오게 된 거거든요. 근데 거의 한 1년, 2년 동안은 보험 얘기를 안 했죠. 왜냐하면 처음에 보험 얘기하면 하수입니다, 하수. 기다려야 돼요.
오.
자연스럽게 원장님이 물어보세요. 아, 근데 뭐 조현 씨는 뭐 하시는 분이에요? 이러면은 아, 그때 돼서 나 뭐 보험 대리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1년 정도, 2년 정도 있다가 계약을 해주신 것 같아요.
나 진짜 존댓말
완전 깔끔해지셨어요.
이게 원래 제 모습입니다. 아침에 제 모습은 잊어주세요.
대표님 혹시 뭐 이후 또 일정이 있으신가요?
이제 사무실로 귀성해서 저녁에 제가 또 댄스 연습을 하러 가야 되거든요.
네.
네, 또 춤 연습하고 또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해야 돼서.
댄스요?
차고 가져오고 밑에서 차서 왼발 뒤로. 왼발을 근데 이렇게 보다 발가락 말리를 소다 팍 말리를 소다 팍 착착 소다 팍 착착 느려요. 다시 팍 착착 팍 착착 팍 착.
감사합니다. 네.
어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피디님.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7시 21분이에요. 피디님은 저랑 이렇게 13시간 동안 하루 일과를 함께 했는데 어떠세요?
생각보다 너무 할 게 많은데요.
네, 매력적인 거는 분명해요. 사람들한테 상품을 판매하는 영업사원이지만 그 이상의 가치를 또 전달할 수 있는 게 저희 직업이기 때문에 보람을 느낄 때도 많아요, 일하면서.
음. 마지막으로 대표님의 목표가 있다면?
최고의 자리에 한 번씩은 올라가 보고 싶어 하잖아요. 저희 회사는 이제 연도대상이라는 게 있어요. 근무하면서 한 번쯤은 1등 해보는 게 제 목표고, 더불어 저는 나중에 제 보험회사를 차리고 싶어요. 지금은 제가 KB손해보험에 소속이 되어 있지만 KB손해보험 같은 대기업을 차리겠다는 게 아니라 저만의 보험회사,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법인 대리점 같은 경우가 저만의 회사가 되겠죠. 홍금보험을 법인 대리점으로 키워서 많은 사람들이 저와 같이 웃고 즐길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 제가 이 보험한놈들 컨텐츠에 초청을 받으면서 피디님이 되게 열정적이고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 보험하시는 분들도 스스로 본인의 어떤 루틴과 본인의 일상을 체크하는 계기도 되고 내가 다른 사람과 뭐가 다른지 기록해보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보험한놈들 응원합니다. 화이팅!